가자, 유차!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도 비슷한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자, 여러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나게 놀아봐요. 준비됐어? Let's go.
Family, family, nine, nine, music, music.
좋아요. 더 크게.
Family,
Nine music music 더 크게 Family Nine music 소리 질러! Let's go 빠르게 가자! 와! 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왜 자꾸 이 한쪽 손을 흔들어 제끼냐면 오늘 만보기 이벤트가 있어요. 자, 만보기 이벤트가 뭐냐? 저희가 한 명씩 차고 있는 만보기에 적혀있는 이 포인트가 합산 점수가 천 점이 넘으면 저희 셋이 관객분들 집에 가실 때 저희가 배웅을 해드리는 그런 이벤트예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사람당 삼백삼십삼 이상은 여기에 적혀 있어야 저희가 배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와. 난
형 벌써 채웠어요.
어? 형 몇이에요 벌써 지금?
아니
삼백오십칠.
왜?
어떻게 한 거야?
나는 왜? 모두 누르지 모두 눌러야 돼. 세트 누르면 안 돼.
난 친구 시켜.
나 왜 팔십이지?
팔십밖에 안 했어요.
저 자, 떨어질 것 같아.
친구끼리 막
백육십, 백육십.
안 되겠다.
백육십?
자, 이제 준비.
아, 이걸 아예 풀어서.
풀러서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땀이 엄청 많이 납니다.
자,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흔들을 거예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하는 겁니다.
네.
네!
아, 백 넘었다. 가볼까요? 네! Family Nine Music. 좀 더 크게, 아니, 시간을 벌어야 될 것 같아. Family Nine Music. 좋아요. 더 크게. Family Nine Music. Oh, let's go family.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리토로 올리브오일. 패밀리 비즈니스 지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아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갱스터 모델 패밀리 뉴욕 뉴저지로 물고기 선물 보냈지.
Yes, Papa, devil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devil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아, 이게, 아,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대단했어요 지금.
이게 저희가 이벤트가 오늘 한 개가 더 있어서 오늘 앵콜은 없어요.
에, 여러분
죄송해요.
하지만 끝내주는 이벤트로 여러분 앞으로 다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너무
아쉽지만 좋은 소식 있어요. 자, 저는 오백구십!
오백사십.
끝!
저는 칠백사십.
어, 나 왜 이렇게 됐지? 나 다리만 떨었나봐. 야!
자, 아, 맞아. 아, 아, 왜? 저희 이벤트 하나 더 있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게 어떤 이벤트냐면 오늘 이제 전관데이라고 해서 티켓 링크에서 저 피처링 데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피처링 데이.
그래서 아주 푸짐한 상품과 즐거운 큐 앤 에이 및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엠씨는 희상이 형입니다.
곧 만나요.
어? 어? 이러고 나가요? 이제 가지고 올 동안 뭐 할까요?
아, 그러게요.
자,
제가 듣겠습니다. 자, 자, 네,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엠씨이자 스티비 역의 변희상입니다. 박수 주세요. 자, 오늘 정관 행사는 여러분 아쉽게도 좀 촬영이 불가해서 나중에 포토타임 있을 때 그때 한번 다 같이 촬영을 한번 해주시면.